네, 유신쇼 먹쇼 먹방 아, 후원 미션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일주일 만에 진행이 됩니다. 먹쇼의 요정 케이에스님이 시청해주신 어, 삼십삼 회 연속, 삼십삼 회 연속 먹쇼 미션 신청. 원래는 제가 마트에 가서 장을 봐서 이렇게 요리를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몸 상태가 어제 그 추모 촛불 집회 갔다 와가지고는 완전히 예, 넉다운이 돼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그냥 해롱해롱 됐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힘을 내서 일어나서 그 검색을 잘 해가지고 괜찮은 집을 찾았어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조개를 좀 골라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음, 근데 전화, 전화가 왔어요. 이 조개가 부족하다. 잠깐만, 치면 안 돼. 조개가 부족해가지고 낙지를 넣어주면 어떻겠느냐. 원래 이 조개탕에 낙지 두 팩이 들어가는데 한 팩밖에 없다. 그래서 오케이, 낙지 좋아요. 그래서 몸보심 좀 할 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장에 한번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초, 어, 원래 여기 가게 소스가 있는데 전 초장을 좋아해서 초장을 음 낙지는 초장이지. 음. 이 가게에서 초장은 안 줬어요. 소스만 주시고. 간장 소스인 것 같아요. 원래 찍어 먹는. 음, 달짝지근하니 간장 소스가 나쁘진 않은데 저한테는 역시 초장이 짱입니다. 제가 이게 오늘 첫 끼라서 좀 허전해가지고 단감하고 귤 좀 먹었어요. 첫 끼라서 좀. 음. 아. 아. <coughs> 칼칼. 청양고추가 들어갔어. 원래 제가 요리를 하면, 했으면 얼큰한 버전으로 했을 텐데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시원한. 음.
국물은 남았어요. 국물은 남아서 원래 조개가 두 팩이 들어갔으면 더 쌓였겠죠. 근데 조개가 다 떨어져가지고 인기인가 봐요. 바지락인 것 같은데. 원래 싸, 그 담을 걸 가져와야 되는데 한쪽에다 놓으면 될 것 같아서. 음, 바지락은 국물도 내주고 까먹는 재미가. 쩝쩝쩝 참 천박하게 드시네요. 에스케이지님, 마이크 방송이잖아. 응? 내가 식당 가서도 이렇게 먹겠어요? 응? 나하고 뭐 식당 가서 밥 먹어봤어요? 아니, 마이크가 성능 좋은 마이크가 방송이잖아, 방송. 당신하고 나하고 둘이 밥 먹는 게 아니라. 응? 근데 그렇게 먹는 분들도 다수예요. 응? 어른들 막 쩝, 막 소리 내면서 먹잖아요, 식당에서도 맛있게. 남에게 패 끼칠 정도만 아니면은. 아니, 먹쇼인데, 먹쇼 먹방인데 그러면은 뭐 소리도, 소리 끄고 먹으란 얘긴가? 응? 그대 말에 의하면은 바, 방송 소리를 끄고 먹으란 얘기잖아요. 방송을 안 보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응? 내가 그냥 싫은 것 같은데. 음. 먹고 있으니까 인사는 받은 걸로 하겠습니다. 음. 원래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먹고 있으면 그냥 나중에 인사해야 되겠구나. 이 국물은 원재료가 일단 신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국물 청양고추하고 파하고 마늘은 넣는 사람도 안 넣는 사람도 있고, 여기는 호박을 넣더라고요. 애호박을 썰어가지고. 음.
본의 아니게 낙지로 이건 가게에서 준 소스. 음. 소스도 되고 싱거우면 여기다가 달짝지근하니 새콤한 맛도 있고. 아이고야. 음. 자, 케이에스님 덕분에 다양한 음식을 일주일 동안은 아예 최소한의 식사를 했잖아요. 최소한의 식. 음. 후원도 해주시고 후원하시면서 이제 유신 식사도 건강도. 음. 아. 음. 음. 몸이 안 좋아서 맥주나 술 먹으면은 해독이 안 돼요.
기분이 좋아서 마시는 술은 괜찮은 것 같은데 힘들거나 좀 우울할 때 먹으면은. 자, 당근봉님, 정치 얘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다 아까 인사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이 먹고 있을 때는 가능하면 이따가 어차피 이거 끝나면 뉴스 까기 할 거 아닙니까? 음. 자, 밥을 말아서 어차피 뉴스 까기를 하고 전화 개그를 할 텐데 굳이 지금 먹고 있는데 와서. 어제 초, 저는 추모 촛불 집회까지 갔다 왔어요. 갔다 오셨나요? 때와 장소를 가리는 것도 사회생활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자, 먹고, 자, 음, 음. 네, 황 회장님 어서 오세요. 어우, 너무 큰데?
음. 나가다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린애도 아니고, 어린애도 아니고, 뭘 사사건건 다 상관을 하려고 합니까? 응? 뭐 여기 학부모로 오셨어요? 오늘따라 이렇게 참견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먹쇼는 그냥 보는 건데 왜 이렇게 말이 많으신지. 응? 본인들이 그렇게 드시면 되지. 오늘따라 이렇게 감나라 대추나라. 아, 안 그래도 정신없어 죽겠는데, 아, 오늘따라 더 그러네. 자, 잠깐만요. 가짠가? 가짠 것 같기도 하고. 아, 먹고 좀 끝나고 얘기하시면 안 될 거 다들? 아니, 다들 왜 이러시는 거야 오늘따라. 먹고 있는데 갑자기 막 메시지를. 응? 먹고 나서 이제 다 먹었으니까.
야, 좋고 안 좋고는 후원으로 하시고. 먹쇼 할 때 말 시키는 게 좋아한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음. 눈치 빠르신 분은 알 거예요. 반찬 대신에 바지락을, 저기 이 조개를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 있잖아요. 음? 반찬이 왜 필요합니까? <coughs> 청양고추가 있어서. 반찬이 뭐가 필요해요? 오히려 원재료 맛을 해야죠. 음식을 먹을 때는 가능한 한 반찬보다는 원재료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잘 사는 사람들이야 뭐 수십 가지 반찬 놓고 하겠지만은 일반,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중국 영화나 동남아시아 영화나 드라마 보면 한두 가지로 먹더라고. 그냥 밥하고 한 요리 그냥 뭐 한두 가지 놓고. 우리나라에 이제 막 반찬 문화가 있어가지고 막 한두 가지 뭐 많아, 많아야 두세 가지 요리 그냥 덜어서 밥이랑 먹더라고. 음. 아, 오늘따라 쉽지가 않구나. 요, 내가 예상은 했었는데, 예, 몸은, 몸 안 좋고 오랜만에 다시 음, 뭐 하는 날은 만만치가 않거든요. 세상 일이.
나 개인적으로 힘들다고 누가 다 체크해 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겨내야죠. 음. 아이고. 자, 여기도, 여기도 들어있나? 음, 저는 반찬 많은 것보다 원재료, 그 원 음식이 맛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냥 뭐 김치찌개 집이면, 김치찌개 집이면 김치찌개만 맛있으면 됐지. 밑반찬이 어떠니? 밑반찬도 맛있으면 좋겠지만은 김치집에, 김치찌개 집에 김치찌개 먹으러 간 건데. 이제 뭐 한정식 집이나 이런 데는 반찬을 보겠죠. 가격도 비싸고. 아유. 아, 일본 요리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뭐 싫어하는 건 아닌데 저는 한식, 그냥 저는 토종한 한국인. 아이고야. 어.
아, 아유, 아유, 잘 먹었다. <coughs> Unbelievable. 아, 아, 아유, 맛있다. 자, 원래 오늘 어, 조개탕인데 음, 제가 마트에 장을 보려고 했었는데 도저히 예, 나갈 상황이 아니라서 어, 고, 고심해서 골랐는데 그 조개, 조개탕 집에서 원래 이 조개탕에는 조개팩이 두 팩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팩밖에 없다. 다 떨어지고 아, 그 한 팩 대신에 이 낙지를 넣어도 되겠냐. 요게 신의 한 수죠. 그래서 오케이. 조개만 들어갔으면 조개가 이, 어, 이거에 두 배가 들어가 있는 거죠. 쌓여 있겠죠. 조개도 맛있는데 낙지가 들어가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네, 미로님 일프렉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음, 콜 해가지고 <coughs> 장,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장 봐서 하는 게 돈이 더 나올 것 같더라고요. 조개도 여러 종류 넣고 막 그러려면은 푸짐하긴 할 것 같은데. 아, 오늘 먹쇼는 아, 낙지 조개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조개탕이 주인공이었는데 원래 낙지 조개탕이 돼버렸네요. 아. 자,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의 연속 삼십삼 회 연속 먹쇼 먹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내일은 또 건강보신 건강을 위해서 삼계탕, 내일은 삼계탕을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월요일은 삼계탕이고 화요일은 제주 고기국수. 이걸 또 사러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수, 그 돌아오는 수요일은 어, 오징어 볶음, 그 다음에 어, 목요일은 큰 새우 볶음밥, 새우, 큰 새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큰 새우 볶음밥. 그리고 어, 고향 갔다가 이, 어, 다음 주 금토일은 고향 갔다가 어, 그 다음 주 월요일은, 그 다음 주 월요일은 베트남 쌀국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편성표 보시고요. 사정에 따라 메뉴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먹쇼 먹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